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쏴비예요. 엔더 릴리즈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출시한 메트로베니아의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. 얼리 액세스 때는 스팀 평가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었던 것 같은데 정출 후에는 매우 긍정적이 됐네요. 뭐 아무튼 스토리는 대충 주인공인 백무녀가 어떤 일로 인해 멸망하다시피 한 나라에서 오염된 자들을 정화시켜 나가는 내용입니다. 진행하다 보면 나오는 편지, 여기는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전후 상황을 알려주고 보스를 잡고 나면 나오는 컷신엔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었는지 나오기 때문에 스토리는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떡밥 횟수랑 마무리까지도 좋았기 때문에 스토리 완성도는 높은 편입니다. 그래픽은 깔끔한 편이고요. 모션이 부자연스러운 것도 아닌데 타격감은 살짝 아쉬운 편이긴 합니다. 너무 과도하면 또 식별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. 게임 시작부터 엔딩까지 굉장히 어둡고 암울한 분위기가 지속되며 그에 맞게 브금 또한 몰입되게 잘 만들었습니다. 만든 곳은 우리 라오르 브금 만들었던 그 밀리고요. 스팀 판매량도 더 높습니다. 그만큼 잘 만들었다는 거지. 그래서 스토리와 배경, 브금의 삼박자가 잘 맞아 감성은 참 좋습니다. 게임 시스템을 보면 적들을 잡으면 걔네가 사용했던 기술을 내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초반엔 유용한 스킬, 후반에 유용한 스킬, 편의성이 부각된 스킬 등이 있으며 선호하는 스타일에 따라 맞춰서 강화할 수 있습니다. 각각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되진 않지만 딱히 진행에 문제될 건 없다 생각합니다. 난이도는 소울라이크답게 스치면 사망이라 보시면 됩니다. 게다가 피격 후 무적이 없기 때문에 다단 히트에 맞으면 끔살이 일어나고 특정 패턴도 모르면 의문사할 수 있지만 모션이 대충 보이기도 하고 회복 수단도 있고 데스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계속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이다. 아쉬운 점이라 하면 지도가 있지만 가시성이 떨어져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태반이고 화면 밖에서 날아오는 유도탄이나 불합리한 맵 구조나 크기나 적들의 배치, 꼬라지 등으로 전투가 필요해진다는 점, 플레이 타임 열다섯 시간 이상 걸렸던 걸 이런 전투를 생략하니 엔딩까지 두 시간이었다는 것, 그러니까 플레이 타임의 대부분이 필드 답사랑 길찾기였다는 점, 새로운 테마에서 새로운 기술을 해금했어도 길찾기나 아이템 수집에만 이용하지 맵에 녹여내지 못해서 그 기술을 쓸 이유가 없었다는 점, 또한 추격전이나 탈출씬 같은 뇌리에 박힐만한 연출이 없었다는 점. 다 끝나고 나니까 악랄했던 맵 구조랑 주인공은 이뻤다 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. 얘가 만약에 지켜주고 싶은 여캐가 아닌 그냥 남캐였다? 게임 껐다. 어쨌든 일 회차 때 이악 물고 대가리 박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재밌어지는 상황이 올 겁니다. 제가 해본 비슷한 게임으로는 오리가 있었는데 오리가 갓게임이라면 릴리는 거기에 살짝 못 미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. 말이 그렇다 뿐이지 잘 만든 게임이고요. 그래서 메트로베니아 게임이 고픈 분이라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